야, 니들 언제 거기 올라갔냐? 잘하는데? 주혜는 어디 있지? 어, 주혜도 거기서 잘 타고 있어?
이거 타고 쭉 올라왔어.
어, 쭉 올라가서 여기 긴 미끄럼틀 한번 타봐. 알았지?
예전이잖아, 예전.
예전이야, 작년은. 주원아, 거기서 엄마한테 빠이빠이.
빠이빠이.
다시 빠이빠이. 아, 또 가던 길 가.
네.
주혜도 금방 가겠네.
건널 때 안 돼요.
빨간불, 노란불. 주혜야, 주혜도 거기서 안녕. 안녕, 이쁘다. 어, 또 가. 걷는 길에선.
달려도.
야, 너네 안 무서워, 거기서?
안 돼요.
주혜 안 무서워? 그래. 윤주원은 안 무서워? 우와, 대단하다. 주원아, 거기서 미끄럼틀 탈 거야?
아니요.
아니야, 더 갈 거야? 주혜는 거기서 미끄럼틀 타. 주혜 타고 내려와봐. 윤주혜 안 타, 미끄럼틀? 안 탈 거야? 알았어. 저 긴 미끄럼틀 안 타고. 이건 경사가 좀 급한데 이 미끄럼틀 탄다고? 얘 재밌냐? 자, 여기 봐. 한 번 더 안녕 해줘봐.
안녕.
안녕. 거예요? 자, 누구 먼저 타고 내려오나요? 윤주원? 올. 우와, 순식간에 내려왔어. 머리가 거의 정전기 됐어. 윤주혜도? 그르르, 우와, 순식간에 내려왔네. 재밌냐?
엄마.
자, 여기 보고 안녕.
안녕.
음.